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마장면 양촌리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양지 추계리 식금리에서 내려오는 구도로이고 마장면 경계선에 딱 위치합니다. 그리고 한창 개발 중인 마장택지지구 덕평IC 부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665제곱미터이고 건축 면적은 104제곱미터입니다. 단층주택이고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정원이 참 넓고 잘 꾸며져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텃밭이 국유지입니다. 도로 포함해서 168평의 국유지를 1년에 약 20만원 정도를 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불화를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 주차는 이렇게 자유롭게 가능하십니다. 쭉 둘러보시면 잔디가 잘 돼 있고요. 약간 경사진 형태로 마당이 조성되어서 배수가 잘 됩니다. 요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용인 이천에서 오는 버스가 30분 간격으로 있습니다. 주택은 아담합니다. 주택 앞에 렉산 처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앞에는 데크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정남향입니다. 주택의 왼쪽을 보시면 보일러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택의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가설 건축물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넓은 전실이 있습니다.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요. 이렇게 전실이 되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는 남향이라 난방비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주방 우측에 보시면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7년 정도 거주하셨는데 상당히 깨끗합니다. 냉장고 자리 있습니다. 주방 뒤쪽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인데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식탁은 4에서 6인용까지도 놓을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보면 조금 큰 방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반대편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큰 이불장이 들어가 있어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나와서 오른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용으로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렇게 집 안은 다 보셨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도로를 이용해서 양지나 용인 쪽으로 나가고요. 올해 3월에 개통되는 도척 IC 10분 거리입니다. 덕평 IC는 한 5분 거리에 있고요. 마장택지지구에 초중고가 다 있어서 10분 내로 통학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귀농귀촌을 원하시는 분이나 아담하고 독립적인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매물 정리해드립니다. 이천시 마장면 양촌리에 있고 넓은 마당과 120평 텃밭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65제곱미터이고 건축 면적은 104제곱미터입니다. 마장 택지지구 생활권이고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덕평IC, 도척IC, 양지IC 10분 거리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